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부활해 주시는 참 평강이 오늘 이 시간 자리하신 귀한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가정에, 이 민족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 촛불 예배에 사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무덤을 찾은 여인들에게 천사가 한 세 가지 메시지를 이미 말씀을 전했습니다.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무덤을 보지 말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했고, 두 번째, 주님이 와서 누우신 곳을 보라 하는 천사의 말씀. 그래서 예수님을 진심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이 열려야 한다. 끝으로 세 번째, 그 부활의 메시지를 제자들에게 세상에 전하라. 이 명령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는 이 귀한 열한 시 본 예배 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타나는 사도 바울의 부활의 고백, 부활에 관한 메시지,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세 가지의 선물에 관해서, 네 가지의 선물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천구백사십 년 이월 평양 산정현 교회의 담임 목사였던 주기철 목사님 신사참배를 거절함으로 투옥되어서 갖은 고문과 고난을 당하시다가 일제가 이 주 목사님께서 너무나 몸이 허약해져서 곧 죽게 생겼으니까 잠시 풀어놓습니다. 그날이 천구백사십 년 이월 달이었습니다. 그때 잠시 자유의 몸이 된, 그러나 몸은 온전치 못한 이 주기철 목사님이 그때도 산정현 교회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실 때 그때 전달된 설교 제목이 다섯 종목의 나의 기원이라 하는 유명한 설교를 하십니다. 여기서 그 유명한 일사각오라는 말이 나와서 그 이후로 산정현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됐죠. 일사각오. 다섯 가지가 요약하면 주보에도 나와 있는데 이렇습니다. 죽음 권세에서 이기게 하소서, 장기의 고난을 이기게 하소서, 노모의 처지와 교우를 주께 부탁하나이다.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소서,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이 다섯 종목의 나의 기원이라는 본문의 이 설교 다섯 항목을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죽음 권세 이기게 하소서. 주기철 목사님은 바야흐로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소나무는 죽은 다음에야 찍어버리면 아무 소용없는데 죽기 전에 찍어야 시투르고 재목으로서 쓸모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백합화도 시들기 전에 꺾어야 꽃으로서의 향내가 나는 것이고 이 몸도 사들기 전에 주님 제단에 제물되기 원합니다.
두 번째, 장기의 고난을 이기게 하사이다. 일반적으로 갑자기 불이 닥치는 어려움이나 고난, 단기의 고난은 혹자는 견딜만 할 수 있을지 모르나 아주 지속적으로 오래 장기적으로 고난은 사실은 참 참기 어려운 법입니다. 이제 받는 고난은 죽을 몸 죽는 것뿐이나 장차 받을 고난, 예수의 부활하심과 같이 영생 불사 영원 영화의 몸을 주옵소서 하고 부활 신앙의 믿음으로 자신의 고난을 이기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또한 세 번째, 노모의 처지와 교우를 주께 부탁하나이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팔순이 넘는 노모와 병든 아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나는 내 어머니 내 처자를 여러분에게 짐되게 할 마음이 없어, 없소이다. 다만 무소불능하신 하나님께 부탁할 뿐입니다. 네 번째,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소서. 의를 버리고 산다는 것은 개짐승 삶만 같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는 살아계십니다. 예수로 죽고 예수로 부활하십시다. 끝으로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가상칠언의 맨 마지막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십자가를 붙잡고 쓰러질 때 내 영혼 받으소서. 옥중에나 사형장에 내 목숨 끊어질 때 내 영혼 받으소서. 더러운 땅 밟던 내 발 씻어서 하늘나라 황금길 걷게 하소서. 이 설교가 산정현교회 잠시 자유의 몸을 잠깐 얻었을 때 강단에 섰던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의 마지막 설교였습니다. 그리고 몇 해가 되지 않아 천구백사십사 년 해방을 한 해 앞둔 사월 이십일일 옥중에서 순교하셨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순교했지만 그의 부활 신앙은 우리 한국 조국교회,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심장과 여러분의 심장 가운데 믿음의 근간이 돼서 뿌리가 돼서 한국교회 심장에 맥박 뛰고 있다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초대교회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고문과 환난과 핍박을 이기며 신앙을 지켰을까요? 그것은 바로 죽어도 다시 산다고 하는 부활의 신앙이 철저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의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다른 그 무엇보다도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되어져서 어떠한 세상의 환난과 어려움도 넉넉히 이기시는 그런 귀한 성도요 그리스도인이요 십자가 군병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이 기념하는 부활 축하 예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들에게 주신 영적인 귀한 선물이 몇 가지 있습니다. 부활하신 것도 감사한데 어떤 선물을 주셨을까요? 첫 번째, 그 선물은 부활의 확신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주님께서 모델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죽어도 산다는 말이죠. 지구상에서 많은 생물, 생물들 중에 거북이가 한 삼백 년, 사백 년 가장 오래 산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오래 사는 것이 관심거리였냐면 중국의 진시황이 그래서 불사약 불로초를 구하러 다녔다는 거 아니겠어요? 장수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인생들의 관심거리입니다. 삼백 년 사는 사람은 없지요. 그래서 거북이를 부러워하고, 그리고 뭐 칠장생이다 해서 거북이를 품으면 오래 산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거의 그에 반해서 하루살이라고 하는 이 곤충은요, 아침에 태어나면 저녁에 죽습니다. 아, 얼마나 허망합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 하루살이가 밤에 죽고 다음날 아침에 부활한다면, 제 멋대로 생각해 본 겁니다. <laughs> 부활한다면 삼백 년을 살고 죽으면 끝나는 거북이보다 다음날 다시 부활하고 또 그, 그 저녁에 죽고 다음날 또 부활하고 그 저녁에 죽으면 이게 바로 영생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부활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가르쳐주는 아주 귀중한 기독교 신앙의 뿌리다 하는 말씀입니다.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요. 살면서 사랑한 이를 먼저 떠나보냈지요. 그런데 보세요. 그 사랑하는 이가 다시 살아서 돌아온다면 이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할렐루야. 만약에 세상의 어떤 종교들이나 세상의 어떤 철학처럼 사람이 죽으면 그뿐이지, 다 사라지는 거지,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는 거지, 혹은 어떤 종교는 사람이 죽으면 소로 태어나고 소로 태어나면 다시 사람으로 이렇게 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이가 다시 볼 수 있다 해도 내가 소로 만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산 소망을 우리에게 심어주시고 영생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영생은 소중한 것입니다. 만약에요, 절대자께서 내가 세 가지 중에 하나만 골라봐라. 내가 으리으리한 궁궐을 너에게 선물하겠다. 두 번째, 억만금을 내가 너한테 돈을 주겠다. 세 번째, 영생을 주겠다. 셋 중에 하나만 골라봐라. 이럴 때 여러분은 무엇을 고르시겠습니까? 당연히 영생을 골라야지.
여러분, 궁궐 같은 집을 가지고 있어도 영원히 살지 못할 바에 그것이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억만금의 물질을 가진다고 해서 그것을 쓰지 못하고 죽을 바에 그게 무슨 물질입니까? 그러나 영생을 얻어야 물질도 누리는 거고 영생을 얻어야 호사를 누리는 거지요. 그러나 부활의 산소망을 가진 자들에게 오늘 영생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으니 우리가 부활한다는 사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일생에 있어서 우리 인생들에게 가장 귀중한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부활의 이 놀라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선물은 바로 본문 오십오 절에부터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예수님 부활하시면서요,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우리와 늘 함께 하시마 하셨습니다. 아멘. 임마누엘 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제자들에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와 함께 하리라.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오늘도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승리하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신앙으로 주님의 임마누엘을 경험하는 사람은 내가 뛰어날 이유가 없어요. 내가 강할 이유도 없습니다. 강한 분에게 잘 싹 붙어가면 우리는 덩달아 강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종려주일날 어린 나귀가 예수님을 등에 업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많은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고 찬미하지요. 나귀는요, 예수님 등에 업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온 사람들의 칭송을 함께 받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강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왜? 강하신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함께 계시는 우리 모든 백성들은 마귀가 무서워 벌벌벌 떨 것입니다. 마귀의 더 이상의 징계와 마귀의 조소와 그리고 사망은 우리와는 관계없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냐? 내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말미암느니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한 어린아이가 아빠와 함께 동물원을 놀러 갑니다. 그런데 사자 우리 앞에서 이 사자가 꼬맹이 어린아이가 눈에 보이니까 눈을 부릅뜨고 그 어린아이를 향해서 어흥 하고 울부짖습니다. 아이가 깜짝 놀라서 아버지 뒤로 숨으면서 아이고 아버지 무서워요. 그럴 때 이 아버지가 아들아 괜찮다, 내가 있잖니. 그리고 지금 저 사자와 우리 사이는 쇠창살이 있단다. 사자는 절대 못 나와. 이것을 듣고 아들이 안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이 이런 것입니다. 사실은 무서워 떨 것이 아닌데 우리가 잠시 착각해서 내 자신이 내 처지를 자신이 제대로 알지 못해서 쓸모없는 일에 두려워하고 쓸데없이 고통당하고 이런 때가 있다고요. 그러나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신다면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덤비려고 해도 이미 이빨 빠진 사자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기독교 역사 가운데 위대한 하나님의 쓰임을 받으신 인물들을 보면 비록 연약하고 모자랐지만 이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아 임마누엘의 은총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살아있는 순교자 윔블란트 목사님은 공산치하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시베리아 감옥에서 무려 십칠 년간 옥살이를 합니다. 그런데 이 윔블란트 목사님이 성경을 계속 옥살이를 하면서 보다가 한 가지 대단한 걸 깨닫게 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보고 있자니 거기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고 하는 주제의 말씀이 성경 구약 신약에 무려 삼백육십육 개가 있더래요. 감옥에서 성경을 아주 탐독을 하다 보니까 아, 삼백육십육 개가 있더래요. 아, 그거 참. 어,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하루에 한 가지씩 이 말씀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마귀를 이기신 승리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바라보며 근데 하나가 남네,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그러다가 몇 년 사 년째 되는 해에 윤달이 온 거예요. 윤달이 뭐예요? 이월 달이 이월 이십팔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구 일로 끝나는 날. 그러니까 그 해는 사 년에 한 번씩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고 삼백육십육 일이 된 걸 깨달은 거지. 옳거니 하나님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 구약 신약을 통해 삼백육십육 개가 있는 이유가 윤달까지 <laughs> 계산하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소망을 주셨구나 라고 깨달았다고 하는 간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마귀의 모든 죄악의 쓴 열매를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 모두 다 이러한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의 선교사였던 데이비드 리빙스턴, 리빙스턴 천팔백 년대 사람인데요. 이 젊은이는 참으로 금수저요. 아주 환경이 좋아서 영국에서 정말 살만한 집안에 태어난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가 로버트 모펫이 쓴 아프리카 탐험 여행기라고 하는 책을 보다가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야, 이 아프리카의 문명이 없는 이 미개한 지역에 예수 복음이 전해져야 되겠구나. 그래서 자신의 하던 일들을 다 내팽개치고 아프리카의 여행 그리고 선교의 발걸음을 걷게 됩니다. 그 이후로 예순 살, 그러니까 육십이 되기까지 계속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 온 인생을 바치는 거예요. 중간에 얼마나 죽기 고비를 많이 넘겼는지 식인종에 잡혀가서 죽기를 몇 번 하고 말라리아에 걸려서 죽었다 깨어나고 중간에 너무너무 몸이 허약해져서 귀국했는데 몸이 또 회복될라 치면 또다시 아프리카로 달려가 복음 전하는 일을 죽기까지 하는데 이 리빙스턴이 나중에는 실종이 됩니다. 천팔백칠십삼 년 오월 일일 알라라라 하는 작은 마을 움막 속에서 이 리빙스턴이 시신으로 발견되는데 그 시신의 모습이 무릎을 꿇고 엎드려 기도하는 자세로 운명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의 머리맡에 마지막 일기장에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어 내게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도록 때마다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찬송하노라. 이렇게 써있다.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송했던 데이빗 리빙스턴 선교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세상이 비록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 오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셔요. 정말 주님의 믿음의 귀한 자녀로 살아가며 애 많이 쓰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하시는 말씀이요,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여러분의 오늘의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아니한다, 이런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보상, 보상하시겠다는 말이죠. 우리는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입니다. 만약 여기서 살다가 가는 인생이라면 여기만 신경을 쓰면 되지요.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여기서 말 인생이 아니라 죽고 나면 저 하늘나라 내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도 수고해야 하지만 하늘나라를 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수고하면 저 하늘나라에서 반드시 보상하시겠다고, 보상의 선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의 고난이 비록 어렵고 힘들 때 있고 눈물을 쏙 빼는 어려움으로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받을 그 상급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평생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러한 상급을 바라보며 살았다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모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모세가 애굽의 왕자의 노릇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이 됐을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애굽의 왕자 자리를 헌신자까지 버릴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이지요. 부활의 주님은 우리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땀과 눈물과 수고에 보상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열심을 내십시다. 할렐루야. 끝으로 네 번째 사명입니다. 사명. 예수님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선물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심장을 품고 예수님 대신 열심히 뛰어야 합니다. 일한 만큼 보상을 줄 테니 지금부터 일하라. 한마디로 부활의 주님은 등지고 도망간 베드로의 갈릴리 바다까지 찾아가셔서 베드로야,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하시며 사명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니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대사명을 주시는데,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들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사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부활의 이미지는요, 사명받는 날입니다. 오늘 새벽에서도 천사들에게 메시지를 받는데 막달라 마리아와 그 여인들에게 이 소식을 빨리 전하라. 부활절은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복음을 용기 있게 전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예배가 끝나면은요, 예쁜 달걀을 포장해서 드립니다.
야, 사망 권세를 깨뜨린 예수님을 상징하면서 우리가 달걀 병아리 뭐 이런 상징적인 의미도 있긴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맛있게 드실 수도 있겠으나 가시다가 여러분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 아파트 관리하시는 분들, 예수님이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전도하는 일에 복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명받는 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삼으시며 아들을 희생하기까지 사랑하셨던 이유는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시기 위함이란 사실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놀이터로, 꽃놀이로 이 땅에 보내진 바가 아니라 일터로, 전쟁터로 보내진 일꾼입니다. 우리는 일하다가 하나님 앞에 불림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뻐하세요. 여러분의 수고와 땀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상으로 갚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한 연구조사에서 크리스찬이란 어떤 삶을 사는 사람입니까? 하고 몇 가지 항목을 막 적게 했대요. 다섯 가지가 추려졌는데 진정한 크리스찬이란 다음에 다섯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라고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구원에 대한 확신. 여러분, 여기 지금 예수님이 나를 위해 구원하셨다는 사실 다 믿으시지요? 아멘입니까? 두 번째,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두 번째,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도와주신다. 임마누엘의 신앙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가정과 직장과 신앙생활이 아주 밀접하게 조화 있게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신자는요, 세상에서 소금돼야 되고 교회 안에서 충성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네 번째는 예배와 성경 공부, 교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이런 말이에요. 끝으로 다섯 번째, 이웃 사랑이 곧 예수님 사랑. 삶 속으로 내가 예수 믿는 향내를 드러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상의 다섯 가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 늘 항상 나와 함께 계시며 그리스도인답게 성실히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것을 어떻게 가능하게 합니까? 어떻게 하나님 백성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갑니까? 그것은 오늘 주신 네 가지입니다. 부활의 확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세상의 어둠을 이기는 승리, 그리고 오늘날의 수고와 땀은 반드시 상급이 있다. 오늘 우리를 이렇게 부르심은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세상의 복음을 전하라! 바로 오늘 이것이 부활 이 아름다운 아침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자 명령인 것을 잘 기억하셔서 이 부활의 산 소망, 부활 신앙을 가지고 주기철 목사님처럼 그리고 또한 많은 순교자들처럼 하나님의 자녀, 제자, 청지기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아까 준비 찬양하면서도 함께 나누었는데 백칠십일 장입니다. 일 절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해 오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하나님의 독생자 독생자 예수, 박수하면서 날 위하여 오시었네 오시었네. 내 모든 내 모든 죄 사하시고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이 시간에 부활의 산소망 승리를 가져다 주신 주님, 땀 흘리고 수고하지만 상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여 내가 복음 전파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하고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잠시 주님 앞에 결단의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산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델처럼 우리도 죽음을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나팔 소리에 따라 다시금 새로운 삶으로 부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임마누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심에 우리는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상급 주시고 마지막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부활의 기쁨을 세상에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우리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의 기쁨을 세상에 널리 전하는 전도자여 순교자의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